예, 오늘 시간에는 성 밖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 밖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가서 이방의 군대를 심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성 밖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히스기야 왕 때 이방 나라 앗수르가 유다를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모든 성이 앗수르의 수중에 넘어가게 되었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한 성읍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마저 취하려고 앗수르가 큰 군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사 삼십육 장 일 절에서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여기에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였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 앗수르가 유다의 모든 성을 쳐서 취하였다는 것, 그리고 예루살렘 이 한 성읍이 남게 되었는데 거기로 대군을 거느리고 가게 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 성은 그 앗수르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사 삼십육 장 십오 절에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자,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 성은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은 바로 그 군대를 보내었던 예루살렘 성이 되겠고 그 성읍은 앗수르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였다는 것. 그래서 이 땅의 마지막에 큰 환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 예루살렘 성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마지막에 이 한 성읍을 지켜주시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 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 그 성을 지켜주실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그 큰 군대를 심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대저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자, 이 마지막에 일어나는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는데, 대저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내 종은 마지막에 독생자를 가리켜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고, 그래서 이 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들이 다 시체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사자는 내 종 다윗이요, 마지막에 백성들의 몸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보내시게 될 독생자, 그 독생자가 당시에 그 십팔만 오천을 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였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한 성, 그 성은 이방의 군대에 넘어가지 않게 됩니다. 큰 환란이 일어나고 이방의 군대들이 몰려올 때 이 한 성은 그 이방에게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신다는 것은 계시록 육 장의 큰 환난 중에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큰 환난 중에 우리 한국 백성들이 죽임당하는 그 큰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 성중에 계시게 되고 그 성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이 성은 이방인들의 손에 넘어가지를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당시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마지막에 그 한 성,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는 그 한 성은 이방의 군대에 넘어가지 않게 되는데, 그 성 안에 있는 의인의 세대, 의인의 세대에 하나님께서 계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사 절에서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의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자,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바로 이방인들, 마지막에 영의 전쟁이 일어날 때 악의 영들의 역사를 따라서 일어나는 이방인들. 그래서 그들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되는데, 그러나 그 백성들을 삼켰던 그들이 거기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어디인가 하면 그 성 밖이 되겠고, 그 성 밖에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삼켰던 그 이방의 군대를, 그 이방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당시 앗수르의 큰 군대가 그 예루살렘 성을 다 에워싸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그 둘러싸고 있던 앗수르의 군대를 심판을 하였던 것처럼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 해돋는데 작은 한 성읍을 에워싸는 이방인들을 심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삼 편 오 절에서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자, 그들은 백성들을 삼켰던 이방인들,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였던 이방인들, 자, 그들이 크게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너를 대항하여 진쳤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자, 너는 독생자. 계시록 십 장에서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힘센 천사, 그를 대항하여 이방인들이 진을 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뼈를 흩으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자, 그 여호와의 사자, 그 십팔만 오천 명을 쳤던 여호와의 사자가 바로 독생자. 계시록 십 장에서 구름을 입고 하늘에 내려오는 그 힘센 천사. 그래서 그 과거에 앗수르의 군대를 쳤던 것처럼 마지막에도 이 땅의 사분의 일을 죽였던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 앗수르를 쳤던 여호와의 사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바로 독생자로 말미암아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때의 말씀이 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 밖에 있는 이방의 군대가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천육백 스타디온은 한반도의 넓이가 되겠고, 이때에 악을 행했던 이방인들이 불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이 땅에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